안녕하세요. 2021년 5월 10일 오늘 장중의 종목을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지금부터 살펴볼 종목들은 좀 편안한 자리라 그래야 되나요? 제가 원래 보통 여기 이 자리에서 왔을 때 편입을 하라, 편입이 아니라 관심 종목에 편입을 해서 살펴본다 이렇게 하는데, 지금 살펴볼 종목들은 다소 이렇게 좀 안전한 지역이라고 볼 수 있는 곳에서 매수를 해서 요 어떤 요 고점이나 이런 부분에서 수익을 내는 이런 종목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이 종목들이 조건 검색식에서 제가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일단은 여기에 있는 이 종목이라는 검색 조건을 가지고 했을 때 성과 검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얼마만큼 그러니까 <clears throat> 올해 1월달 그냥 그죠? 1월달부터 지금 한 5개월 정도 된다 그죠? 오늘까지. 그러면 1월 2021년도 1월 1일은 안 하니까 그죠? 4일부터 4일날 잡혔던 종목들이 지금 현재 한 2개월 할까요? 2개월하고 3개월, 1개월과 3개월, 이게 되게 6개월까지는 안 되니까, 요 두 개 종목, 그 종목 한 1, 2개월까지 해볼까요? 1달하고 2월달 이렇게 해서 이날 잡혔던 종목들이 얼마만큼에 있는지 수익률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거는 1월달에 잡혔는 부분인데 상당히 한 달 동안에는 이게 수익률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 그죠? 요 이 부분이 2개월, 그럼 3개월 한번 보겠습니다. 3개월, 요거는 한 2개월 이렇게 해서 이래 보면 실질적으로 상승률은 73% 된데 종목이 90, 그날 97개 잡힌 게 71개가 올라갔네요. 그죠? 이 두 개를 보면 그 시장성을 보면 코스피는 여기 보면 8.98 정도 되고 코스닥은 2.2%인데 코스피 종목이 오히려 수익이 좋았고, 그죠? 이 부분이 작았다, 그죠? 그럼 1월 4일 날, 1월 5일 날 한번 보겠습니다. 확률적으로 한 부분이 한번 볼게요. 이것도 코스피가 성적이 좋았다, 그죠? 나오는 부분들. 그 다음에 1월 6일 지금 현재 중간 정도밖에 안 된다, 그죠? 자, 요거는 이제 약간 1월 6일 날 했던 것은 약간 좀 더 수익 나고 1월 7일 날 한번 보겠습니다. 자, 1월 7일 날도 이제 대비해서 약간 이렇게 이제 상승을 하고요. 1월 8일도 이제 다시 한번 해보면, 1월 8일은 전체적으로 봐갖고, 이게 이제 이 대비해서는 이게 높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수익률이 많지가 않아요. 계속 떨어지는 부분이 생겼던가 봐요. 그죠? 이렇게 보면. 그런데 이제 이런 부분들도 이제 가면, 1월 4일부터 다시 한번 볼게요. 자, 1월 4일 날 이렇게 검색을 하면, 여기 기간 내에 이렇게 이제 수익률이 있어요. 그죠? 이게 충분히 이게 올라갔던 부분이거든요. 올라갔다가 내려왔기 때문에, 자, 이 수익률 여기에 보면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건 뭐냐면 이제 기간 동안에 내가 이제 대응하게, 만약에 그 이노라고 이렇게 2, 3개월 됐는데 이런 부분들에서 이 수익률이 계속 29% 이래도요, 실질적으로는 보면 8%, 4% 밖에 안 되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보시면, 수익률, 여기에 보면 수익률 유일하게 이게 여기만 마이너스고, 그 지금 보면 다 수익이, 기간 내 수익률이요. 다 기간 내 이렇게 보시면, 그죠? 한 두 종목 지금 이제 마이너스가 있어 쭉 보시면, 그진 이 라인들은 다 수익이에요. 그러니까 수익, 여기도 보면 실질적으로 보세요. 13%가 손실이고 3개월에 12%가 손실인데 실질적으로 6% 정도의 수익이 낼 수 있는 구간이 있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이렇게 보면 거의 다 수익률이 여기가 보면 기간 내, 그죠? 수익률이 굉장히 다 양호하죠. 자, 그러면 이것은 이제 대응하기 나름 이렇게 마이너스가 된다 하더라도, 그럼 대상 같은 거 한번 볼게요. 그럼 이를 그냥 요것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상 같은 경우 1월 4일이잖아요. 그죠? 1월 4일 날, 예, 여기가 1월 4일인데 지금 이 고점 부분이 생긴 거죠. 옮겨 따지면 여기가 어디가 1월 4일일까요? 1월 13일, 1월, 여기 되겠는데. 아, 요 날이 1월 화요일이네. 요 날이네, 요 날. 이날이 1월 4일이죠. 저기 보면 1월 4일 끝에 보이죠. 그러면 이 종목이 여기, 이날 여기 잡혔단 말이에요.
1월 4일날 잡혔는데, 그러면 1월 4일 여기 기준에서 이렇게 상승을 해보면 이 또 몇 프로 올라갔냐면, 뭐 차트가 정신이 없죠. 한 10몇 프로 올라갔잖아요. 11% 그죠? 까지. 여기 수익 그 매수를 해서 올라가면 이 수입을 할 수 있는 구간이 충분히 있다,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성과금 부분에 대해서 조금 전에 말죠 12% 되는 12% 못 먹어도 많아. 얼마든지가 많이 수익을 구조로 낼 수 있는 종목들은 상당히 많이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보이는 거죠. 이런 부분들은 삼지전자가, 이런 부분들은 제가 이제 어떻게 선별하냐면 삼지도 한번 볼게요. 삼지도 뭐 여기가 이날 아마 이런 날인 것 같아요. 1월 11일인 1월 4일이면 여기 1월 달이니까 여기 첫날이네, 그죠? 여기 1월 4일이네, 그죠? 이게 이날 매수를 하는데 이게 다른 조건들이 사실은 있어요. 그런 조건들을 다 감안해서 이제 이렇게 상승을 하는 어떤 부분들이 이렇게 이제 잡고 나면 되는 부분을 찾다 보니까 조금 설명이 길어졌는데요. 오늘 이런 자리에 있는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겠다, 이런 말씀이거든요. 자, CJENM입니다. CJEM. CJEM도 이렇게 약간 앞에 돌려주고 하면 이 부분들이 이 공간들 부분이 최고점이고요. 여기 있는 이 부분이 이제 고점 부분이 되겠지만, 지금 여기가 이제 본인 요 가지고 있는 저점 라인이잖아요. 요 공간 요거는 벗어나지 않겠죠. 그거가 한 5% 정도 되네요. 5% 정도를 떨어지면 뭐 손절하더라도 요 부분 갖고 한 15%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자리가 아닌가 보고, 다음에 모다이칩인데요. 모다이칩도 뭐 여기에 있는 이런 부분들이 살아있고, 요까지는 있고, 요 밑에 저점이죠. 요도 저점 부분, 이런 저점 부분만 깨지 않는다면 가져가 보는 걸로. 그 다음에 이제 한창제지입니다. 한창제지. 한창제지도 뭐 여기가 지금 이 부분을 한번 보고요. 이 부분을 한번 보고, 여기가 저점하고 거의 다 뭐 아래쪽에서 이제 이렇게 손절할 수 라인들이 있고, 사실 여기 와도 이게 떨어지면 이렇게 아래쪽으로 확만 안 빠지면 충분한 자리가 아닌가 생각하고, 애경산업, 주로 이제 식료품이나 생활용품들이 조금 이제 최근 들어 많이 좀 올라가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애경산업도 한번 또 살펴보고요. 다음에 LS전선아시아. LS전선아시아는 이게 많이 올라가지 않았는데 이게 차트를 보게 되면 조금 매집하는 느낌, 올리면 빼고 올리면 빼고 하기 때문에 이게 뭐 매수를 해서 그날 한 10% 이상 올라갔다면 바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뭐 나름대로는 타점을 잡고 이거는 방향 설정을 해야 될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다음에 이제 샘표식품입니다. 샘표식품이고요. 샘표식품도 보시면 아래쪽에서 이제 상승을 할 수 있는, 이거는 제가 이제 5월 1일 날 이렇게 부분들이 잡혔던 부분을 참고해서 이렇게 이제 살펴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뭐 오늘 지금 드린 말씀드린 종목들은 굳이 뭐 관심 편입을 안 해도 오늘 뭐 종가나 이렇게 봐도 이건 충분하게 수익이 날 수 있는 어떤 그런 위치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예, 여러분들도 이 부분들을 한번 참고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삼양사죠. 삼양사. 그 뭐 이게 최근 들어 가지고 그 뭐 제품, 그러니까 밀가루라든지 이런 거죠. 과자 이런 것들은 막 오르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이제 만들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자리는 좀 안전한 자리다 보니까 편안한 자리고 하다 보니 충분하게 접근을 해서 그냥 편안하게 좀 대응할 수 있는 이런 종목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또 한 시간 또 뒤에는 또 좀 위험하지만 강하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다시 한번 선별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자리에 있는 종목은 또 여기까지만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